학생들이 한 신문사를 찾아옵니다.
퇴근 즉시 가겠습니다. 네. 아니, 어디서 왔죠?
저 반지를 주셨길래 가지고 왔는데요.
금반지예요.
안을 보세요. 글씨가 새겨져 있어요.
어디서 주웠지?
한강 모래밭에서요.
신문에 내서 꼭 주인을 찾아줬으면 좋겠어요.
응.
잃어버린 사람은 얼마나 안타깝겠어요.
정말 좋은 일을 했군. 수고했어요.
신문사는 다음날 저녁 신문에 반지 주인을 찾는 기사를 내고 그 후 반지의 주인 지숙이 찾아옵니다.
예, 시험을 하는 것 같아서 죄송합니다만 반지 안에 새겨진 글귀를 혹시 기억하고 계십니까?
네. 현우가 지숙에게라는 글씨 아래 날짜가 새겨져 있습니다만.
자, 보세요. 그 반지 맞습니까?
네.
반지란 잘 빠지지 않는 건데 어떡하다 잊어버리셨습니까?
아, 진짜. 잃어버린 게 아니라 제가 한강에다 버렸었습니다.
결혼 반지인 것 같은데 왜 버리셨습니까?
그 사람이 죽었기 때문이죠. 기다리다가 지쳐서 결국 다른 사람하고 재혼을 했습니다만.
그래, 지금의 부부 생활은 행복하신가요?
네.
그렇다면은 저희들의 호의가 부인의 상처를 건드린 셈이로군요. 오늘 일은 없었던 걸로 하고 좋은 아내, 좋은 엄마가 되십시오.
고맙습니다. 그럼.
예.
하지만 지숙은 반지를 좋은 곳에 기부해달라며 반지를 다시 두고 갑니다.
예, 수고하십니다.
예.
신문 보고 왔는데요. 반지의 주인을 찾는다고.
찾아온 남자는 앞서 지숙이 말했었던 또 다른 반지의 주인공 현우였습니다.
자, 그럼 확인해 보세요.
둘은 결혼을 약속했던 사이였으나 현우가 삼 년 동안 프랑스로 유학을 가게 되었습니다.
언니, 전화야.
누구?
무슨 선박회사 한국지사래?
어, 네?
지숙 씨, 현우가 사고를 당했습니다.
어, 뭐라고요?
현우가 탔던 배가 프랑스로 향하던 중 아프리카 쪽에서 조난을 당했다는 소식을 듣게 됩니다. 그로 인해 지숙은 현우가 죽었다고 알게 되었으며 그 이후 민규와 결혼하여 행복한 생활을 영위하고 있었습니다.
아니, 당신은 어떻게 된 거야? 낮에 나갔다면서?
미안해요. 갑자기 무슨 일이 좀 생겨서.
시누이 헤라도 한 집에서 살고 있는데요. 한편 오랜만에 가족끼리 놀러가던 민규와 지숙네 가족.
오빠, 저기 좀 세워줘요.
어?
언니, 나 좀 봐요.
응?
대공원에 가면요, 한 시정가게 식물원 앞으로 좀 나와줄래요?
왜요?
어떤 사람 심사 좀 해줘요.
그 미술 선생?
오빠한테 비밀이에요.
지숙은 헤라가 남자를 만나러 간다는 사실에 걱정이 되어 자신의 딸인 경아를 함께 보내게 됩니다. 그렇게 서로를 모른 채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 지숙네 가족과 현우 헤라네.
어이, 놀라운 솜씨인데.
어릴 때부터예요. 잘만 주다 하면 유망하겠죠?
아, 유망 정도가 아니야. 아빠 쪽 유전인가?
우리 오빠는 그림하고는 거리가 멀어요.
그럼 엄마 쪽?
더 잼병인걸요.
어디서 물려받은 솜씨지? 음, 미스 김.
아니, 근데 얘는 어떻게 된 거야?
어머나.
가족 모임엔 꼭 기회가 추를 치더라.
아, 저 잠깐만 갔다 올게요.
아니, 어딜?
비밀이지만 귀뜸해 드릴게요. 사실은 심사를 하기로 했거든요.
뭐?
아, 잠깐이면 돼요.
아, 여보.
그렇게 지숙은 헤라를 만나러 갔는데 죽은 줄로만 알고 있었던 현우를 보게 되었고 지숙은 너무 놀란 나머지 뛰쳐나옵니다.
선생님,
음?
이쪽 벽이 저쪽 벽 보고 뭐라 그랬어? 예.
현우는 경아가 한 말이 자신이 과거에 지숙에게 했던 말이라는 걸 떠올립니다.
어, 구석에서 만나됐었지. 됐어? 뭐라고 했어?
기성에서 만나지 싸웠지.
너 지금 몇 살이지?
여섯 살이요.
여섯 살.
현우는 경아가 자기 딸일 수도 있겠다는 의심을 합니다. 한편 친구를 찾아간 지숙은 사실 현우가 살아 돌아와 자기를 찾아왔었고 그 당시 이미 지숙은 결혼을 한 상태라 소식을 모른다고 둘러대며 현우를 돌려보냈다는 말을 듣게 됩니다.
이 여잔가요? 선생님이 버렸다는 그 첫사랑 여자가 바로 이 여잔가요?
음.
헤라는 완성된 현우의 그림을 보고 현우의 그녀가 누군지 알게 됩니다. 그 후 귀가한 지숙과 민규 앞에 현우가 나타납니다. 현우는 지숙과 민규 앞에서 과거 이야기를 하며 해서는 안 될 이야기들을 하고 맙니다.
손님 오셨어요.
이후 민규가 다시 현우를 찾아가 지숙을 흔들지 말라고 얘기합니다. 긴 얘기 후 현우는 앞에 나타나지 않을 테니 자신의 딸인 경아만큼은 돌려달라고 부탁합니다.
안 돼요.
당신 가슴에서 아직도 불타고 있을 그분에 대한 정. 그것마저 없다면 당신은 사람일 수가 없지. 그걸 모두 경아에게 짊어지어서 친아버지에게 보내는 거예요. 그것으로 헝클어진 당신 마음을 정리도 할 겸. 여보, 그래도 우리에겐 영수가 있지 않소? 아무것도 없는 강 선생을 생각해봐.
그렇게 경아를 보내기로 했지만 힘들어하는 경아와 지숙을 본 현우는 혼자 돌아가게 됩니다. 세월이 흘러 현우는 그림을 그리며 살았고 그 그림들이 고가에 팔리게 되며 친구인 상수가 그 돈을 늘려 회사를 차리게 됩니다.
아빠 왜 아들이 안 차려주시는 거죠? 장래가 촉망되는 미술대학생이 아들이 하나 없는 이유를 전 이해할 수가 없어요.
아빠는 네가 화가로 성공하는 걸 원치 않으시기 때문이야.
하여튼 알아서 해주세요. 전 어떤 회사에 이력서를 써넣었으니깐요.
학교 당분간 휴학하고요. 회사에 나가 돈 벌어 아들이 차린대요.
하여튼 누가 이기나 신경전을 해봐요, 아빠.
에이, 경아야! 경아야!
아, 그냥 놔두세요.
한편 사장이 된 현우는 이력서를 살펴보다가 경아로 의심되는 사람의 이력서를 보게 됩니다.
예! 빅뉴스가 있어. <laughs> 나 취직했으니까 네 용돈 알아서 줄게.
취직했다고?
응? <laughs> 방학 동안 뭐하니? 돈 벌어서 화실도 멋있게 하나 차릴 거야.
하지만 민규의 주식 투자 실패로 인하여 지숙네 집에 압류가 들어가게 됩니다.
임시로 자네 일을 맡아줄 자네 회사 첫 번째 직원일세.
안녕하세요.
이렇게 경아는 현우네 회사에 취직하게 되었고 함께 밥을 먹으며 얘기를 나누다 현우는 경아의 엄마가 지숙이라는 걸 알게 됩니다.
엄마?
어, 이제 오는구나. 추운데 어서 들어가자.
학교는 어떡하고 오급 공무원 취직시험이니?
학교 그만두기 누나도 마찬가지 아니야.
너하고 나하고 같니?
가정에 무슨 일이 있어서겠지만 대학을 중퇴한다는 건 애석한 일이야. 회사에서 학비를 보조할 테니 학교 졸업하고 출근하면 어떻겠어. 뭐 별다른 뜻은 없어. 이건 일종의 미신이겠지만 우리 회사 첫 번째 직원이고 또 나와 같은 업종인 미술학도니까 공연히 돕고 싶을 뿐이야.
아버지인 민규와 따로 살며 힘들게 지내는 경아네. 현우는 경아를 도와주고 싶어 합니다. 한편 아빠가 돌아왔다는 연락을 받고 경아는 아빠를 만나게 됩니다.
아, 아빠를 만나니까 너무너무 기쁘고 너무너무 좋은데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죠?
녀석이.
아빠, 아빠 스카치 좋아하시죠?
음.
음, 그치만 이런 말도 있잖아요. 스카치를 마시나 소주를 마시나 취해서 기분 좋은 건 마찬가지라고. 일어나세요. 오늘이 경아의 첫 번째 월급날인걸요?
그렇게 아빠와 만난 경아는 서로 힘든 얘기를 나누게 됩니다.
그 어느 가정 못지않게 여의도 있는 집안이었어. 근데 무슨 일이 있었기에 경아가 대학을 중퇴하고 취직을 하게 된 거지?
반생을 그 꼴로 허송하고도 아직 미련이 남은 건가?
왜 자넨 자꾸 지숙 씨에게 연관을 시키나? 난 경아를 걱정하고 있는 거야. 경아 내 자식이야.
경아를 걱정하다 보면은 지숙 씨와 또 얽히는 거야. 자네가 결혼했다면 걱정도 안 해. 결혼을 안 했으니까 문제가 되는 거지. 경아를 돌려보냈을 때 자네는 이미 부모의 권리를 포기한 거야.
한편 지숙은 경아의 첫 월급이 너무 많아 얘기를 나누던 중 경아의 그림을 보고 경아네 회사 사장이 현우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전화인데요, 사장님.
음. 여보세요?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접니다, 숙이.
오래간만입니다.
오래간만입니다.
이 전화 끊어주십시오. 제가 제 마음을 억제하면서 부인을 찾지 않고 있는 것처럼 끊어주세요.
지숙은 전화로 현우에게 한 번만 만나자고 얘기합니다.
혹시 윤지숙 씨 아니신가요?
네, 그렇습니다만.
강 사장님이 부탁하시더군요. 전해드리라고요.
수가 옛날처럼 그렇게 사무친 마음으로 불러보고 싶었습니다. 세월이 그렇게 흘렀는데도 끝끝내 지워지지 않는 미련이 남아 마음은 언제나 흔들리곤 했습니다. 그러나 부인, 옛날의 약속을 어기고 한강을 다시 건너오면서 전 하늘에 빌었습니다. 하느님, 숙이와 부딪히지 않게 해주십사. 부딪히면 너무 아파서 견딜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전 알고 있습니다. 전화를 하지 않으면 안 될 절실한 이유가 있을 것이라는 것. 그 이유가 아무리 절실하더라도 부딪히지 않게 해주십시오. 부인, 우린 완벽한 남남입니다. 만나야 할, 만나야 할 이유가 없습니다. 그 점을, 그 점을 다시 상기해 주십시오.
현우는 경화를 만나주지 않았고 민규가 현우의 회사를 찾아가게 됩니다.
김 선생이 어떻게 여길 이유를 말해주시오. 내가 선생에게 맞아야 할 이유를. 그렇게 악착 같은 집념의 사나이가 선생에게 수기를 양보했습니다. 그리고 그토록 긴 세월을 물거품 같은 공허 속에서 허송해봤습니다. 근데 어째서 내가 선생에게 맞아야만 합니까? 이유를 분명하게 설명해 주시오.
내게 증권을 판 사람이 있습니다. 석 달 후면 휴지가 될 줄을 번연히 알면서 덕분에 난 핏더미 올라서 철저하도록 파멸을 했습니다.
그런데
물론 강 선생의 기분은 이해합니다. 하지만 그렇게 야비한 방법으로 복수를 해야 되겠습니까? 세 시간 전에야 비로소 알았습니다. 그런 사실을. 그러니까 강 선생은 마음껏 즐거워하십시오. 즐거워할 수 있다면.
이 얘기를 들은 현우는 회장과 이야기를 나누고 민규와 지숙을 도와주고자 합니다.
여보! 여보! 당신 놀라지 마. 일어섰어. 회사가 일어섰어. 휴지가 됐던 내 주식이 지금 막 값이 뛰고 있단 말이야. 나 지금 흥분이 돼서 달려왔는데 다시 나가봐야 해. 제일 먼저 옛날에 그 집 우리 다시 삽시다. 자세한 얘기는 갔다 와서 합시다. 다녀올게.
엄마, 참 이상해. 공장도 다 못 지었는데 사장님이 회사를 팔아버렸대. 그리고 시골로 내려가겠대.
지숙은 현우네 회사를 찾아가 긴 이야기를 나누고 이 모든 얘기를 경아가 들으며 자신이 현우의 딸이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아빠 잠시 거닐고 싶어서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래 주실래요?
그래.
경아는 민규에게 현우와 지숙의 얘기를 하며 자신의 친아빠인 현우에게 가겠다고 말합니다.
양보할 거 다 양보하고 가진 거 모두 남주면서 왜 강 선생이 피해야 합니까? 이제 모두가 다 지난 일들 굳이 그늘에서 살 필요가 어디 있습니까?
시골이 그립습니다. 살아온 인생이 너무 필요해서요. 영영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그렇게 현우와 경아는 같이 떠나기로 결심합니다.
어머니는 이해를 하시겠지. 하지만 그토록 고마운 아빠를 이렇게 배신하는 게 아니야. 경솔한 짓이야.
옛날엔 철이 없어서 아빠를 혼자 보냈지만 경아는 이젠 다 컸어요. 혼자 보내드릴 수가 없는 거예요.
경아야.
이제부턴 경아가 아빠를 지켜드릴게요. 그러니 아빠, 뺏기지 마세요. 양보하지 마세요. 아무도 못 뺏어가도록 꽉 껴안아주세요. 경아는 이제 아무도 못 뺏어가요. 아빠에게 남은 게 이제 무엇이 있어요? 버리지 마세요. 외면하지 마세요. 아빠의 인생 비참했지만 경아가 있으면 다시 밝아질 거예요.
경아는 민규와 지숙에게 마지막 인사를 하고 친아빠 현우와 서울을 떠나게 됩니다. 잊지 못한 첫사랑과의 슬픈 현실 이야기, 약속한 여자였습니다.